오늘의 말씀과 숙고로 호혜성을 여기 예배당과 공동체의 주급에를 세워 성숙한 왕과 정직한 목회자로 돌아오게 하시고 온 누리를 하나됨을 일깨우게 하셔서 참된 목회자는 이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에 배가 하도록 합시다. 신적인 존재에 대한 실질적 경험은 운명적인 느낌을 갖게 합니다라는 말씀으로 위대함으로 부름이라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겸손한 자들아, 예레미야 구 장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자랑하고 싶은 사람은 이것을 자랑하여라. 나를 아는 것과 나 주가 긍휼과 공평과 공의를 세상에 실천하는 하나님인 것과 내가 이런 일을 하는 일을 좋아한다는 것을 깨달아야 알만한 지혜를 가지게 되었음을 자랑하여라. 나의 주의 말이다. 예레미야 구 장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배가하도록 합시다. 신적인 존재에 대한 실제적 경험은 운명적인 느낌을 갖게 합니다. 인간 한 사람 한 사람은 신적으로 의미에서 위대합니다. 우리는 가끔 특별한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칭송을 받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자신의 다른 사람들보다도 더 낫다는 생각을 할 수 있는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는 사회적인 특권계층으로 태어났거나 인생에서 성공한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레미야는 특별한 지위를 누린 구약에 선택받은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 중에 많은 이들이 하나님과의 언약의 표식인 할례 때문에 스스로를 특별하고 이방인보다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예레미야는 그들 중에 지혜롭고 강한 자가 있었다는 것을 부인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나쁜 것으로 평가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모든 개개인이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며 이러한 이유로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속하며 선물을 주시는 분은 이 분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위대함의 부름으로써 그 사람의 위대함에 대한 느낌이 그것에게 의존한다면 그는 위대함의 실체를 모르는 것입니다. 인간들이 일 속에서 어떤 것을 성취했던 상관없이 신적인 관점에서 보면 그는 위대합니다. 그러나 이 점은 이 사실에 주목하길 바라며 스스로가 왜소하다는 느낌을 들 때마다 여러분 그러한 자아를 거부할 수 있습니다. 각자는 필수 불가별하며 절대적으로 필수 불가별하며 우리는 이러한 위대함에 대한 감각, 이러한 운명적인 그 느낌을 배양해야 하며 그를 통해 결코 이루어져 본 적이 없었고 아직 결코 이루어지지 않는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를 통해 가슴을 깊은 곳으로부터 우러나오는 감사에 만족할 수 있도록 만들어 갑시다. 더 나아가 우리는 기도와 찬양으로서 주님께 영광하는 것을 우리가 그분을 사랑한다는 말하는 것이 라는 것을 깊이 인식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에게 축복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삶 속에서 우리의 책임을 참된 책임지는 사람으로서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는 곳에서 평강과 평화를 주시옵고 전쟁과 갱이 있는 곳에 고요함 속에서 평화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크라이나 러시아와 협상을 통해서 정정을 하고 평화협정을 맺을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고 또 한반도에 전쟁이 없이 평화로움을 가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많은 곳에 질병과 가난함으로 어려움이 있사옵니다. 그곳에 축복과 사랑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